안녕하세요 여러분, 황보입니다. 자, 오늘은 자, 오늘은 절대 죽지 않는 PVP를 할 거예요.
네, 성원님이 말씀해 들려주시면 좋겠네요.
룰은
네. 네.
없어요.
<laughs>
나랑 싸우는 겁니까?
네, 자 이제 가방 한 개씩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화살 한 개. 황금사과 육십사 개, 신성포션 육십사 개, 신포션 육십사 개.
와, 이거 진짜 절대 안 죽겠다.
네. 게다가 보호력은 백이에요.
칼에 뭐가 붙어있어? 누가? 야, 이거 한 방 맞으면 죽.
안 죽어요.
<laughs> 자, 짧네요.
겁나 쩌네.
네.
자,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나도 나도 몰라.
홍보님 채널에도 많이 들어가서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뭔 소리야?
근데
이 영상을 본 사람이 있을까?
그리고 그리고 자오, 자오님하고 어, 자오, 자오티비님이죠?
당연히 있죠.
자오티비. 자오티비님 채널로도 많이 들어가서 봐주시면 좋겠네요.
다음 준비 시작.
아, 잠깐만.
황금사과 먹으세요.
아, 준비 안 됐어.
알았어요. 황금사과 먹으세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시작!
어, 어?
어, 뭐야? 야, 가시는 빼.
뺐어요.
어, 가시 뺐죠?
네, 뺐, 당연히 뺐죠.
맞아.
진짜 저기서 그냥 활 갖다 떴는데.
잠시만요.
한 방인가?
준비. 시작.
아, 건강이네.
한 방이네, 이거.
어, 잠깐만.
아, 겁나 날개.
아!
아이씨.
야, 황금사과 먹으면 한 방 아니야.
황사가 다 못해서.
그럼 여러분, 끝.
그, 어?
네. <laughs>
이건 방송 올리지 마.
다른 피, 다, 다,
이건 너무 사기야.
네, 있어요, 또!
다른 피브이피에서 만나도록 하죠.
자.
뿅!
자, 이제 싸워요 들어가자, 싸워요. 자, 이거는 뭐, 뽑는 거예요, 이것도. 팀 뽑는 건데, 이거 개인전이에요.
자, 다시 다음에 모았는데요. 해보도록
자, 여기, 여기 다, 다 한 개씩 목재는 육십사 개예요.
네.
다 한 개씩 하세요.
황금 사과도 한 개.
아, 한 개씩?
아, 포션도 한 개씩.
몰랐습니다.
목재는 왜 있어요?
네?
목재요.
피해, 올라갈 때.
아, 형석이 이거 평화로움 같은데?
잠깐만요, 저 방송 중이에요.
평화로움이야? 평화로움이야, 평화로움.
옆에 있는 거는 뭡니까?
아, 원래 방송 찍을 때 할 건데, 그냥.
아,
여기 있는 거는 팀 뽑는 건데, 세 명이어서 그냥 개인전으로 할게요.
네.
네.
이거 무한으로 할 수 있어요. 육십사 개예요. 아, 무한이 아니구나. 자, 그러면 다 흩어지세요.
목재는 왜 있어요? 하늘에서 쓰라고?
하늘로 올라가려고.
아니요? 저
준비.
어, 화자 안 가져왔다.
이거 좀 먹.
화살 가져왔어.
등전이야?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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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왜? 구경이 어때서?
구경하지 마세요. 중간에 떠들잖아요.
자, 준비되셨나요?
원래 이거 네.
예.
그럼 준비, 시작!
구매하실래요?
그럴까요?
너무 못 먹네. 올라갑시다.
아. 헤헤헤헤.
아!
협동 먼저.
이 대 일 대 일. 일 대 일이에요, 여러분. 지금. 막고 있죠? 황금색 벌써 먹었어.
야, 냠냠냠냠, 냠냠.
진짜? 아침에서 밤새는데 오 분, 밤에서 아침 되는데 십 분.
저항 때문에 피가 잘 안 달아요, 황금색 먹으면.
헤헤헤.
이거 파일, 야, 이거 얘하고 파일 새로 만들어준 거지?
조용하세요. 아니요.
이거 계속 이어서 해야 돼?
님은 안 해줄 거예요. 이, 아우!
뭐지?
투명한 멋져. 전 투명하고요.
진짜. 자.
자, 중기를 하고 있고요. 이게 돼 있고요. 지금 렉이 많이 걸려요.
한사에도 좀비가 될 거야.
난이도 껐어요?
네, 난이도 껐는데. 근데 왜요?
나 지금 피 엄청 딸고 있어.
알았어요. 매우 어려움 할게요.
뭘 그렇게 힘들게 다녀.
뛰면 뛰갈수록 배고픔이 답니다.
얘 양 아니야?
내 거야! 오지마, 뽀뽀!
아, 구름이야. 아, 진짜.
오지마, 뽀뽀!
어이없다. 구름양, 구름양.
아, 뭐지? 갑자기. 오지마, 깜짝.
드라마를, 드라마를 찍고 있네. 드라마를 찍고 있어.
좀비 죽이면 그거 하나? 맞다, 몬스터 헌터 떠. 좀비 죽이면 몬스터 헌터 떠.
짜, 짜, 피가 차, 짜, 짜, 피가 차, 짜, 짜, 피가 차, 짜, 짜, 어, 뭐야?
안 돼, 좀비 안 타. 고기가 없어. 어, 뭐야, 렉. 보통 다음에 어려움에서 어려운 좀비 좀비 한 번에 한 스무 마리 죽이면 나는 한 번에
네. 어, 뭐야? 네. 다음 맵에서 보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끝났어?
내가 내가 어려움을 해봐서
어, 또 할 거예요.
그리고 다음 맵.
우령아, 내가 맵을 만들려는데 우령아 한 마리 해가지고
또 할 거라니까요, 이거.
다음 맵.
아주 밤이 됐는데 그 평화로운 줄 알고 저기 룰루라를 놔두다가 스켈레톤 화살 맞다가 좀비 스켈레톤 터진 줄 알고 좀비가 나 때리고
아, 한 판 더 한다고?
네.
왔어.
그럼 난이도 켜주세요.
전쟁 났어.
아니, 꺼주세요. 자, 한 판 더 하네요.
배고픔.
한 판 더 하네.
좀비네.
이거 그, 템 가져가시고, 저는 템이 남아 있으니까, 몇,
땡땡이 누구야? 원. 아! 좀비다.
어.
가져갈게요.
누구야, 너 누구야?
여기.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좀비 못 써서
난이도 꺼주세요.
네?
난이도 꺼주세요.
와, 미친. 겁나
아, 나 피, 나
껐어요.
죽어. 뭐야, 뒤에도 있어?
화염 혹시 이거 가져가도 돼요?
네?
아, 칼
화염 안 돼!
아, 맞다. 화염 그거 가져가야지.
어, 죽었어. 야, 이상해 죽었다. 나 죽었어.
가져갈게요.
이십 분 동안 하는 거예요.
몇 분 남았냐?
자, 고기 가져가세요.
설마?
거기 어디 있어?
여기 잡템 여기에.
미션 과제 몇 성공했냐?
아니요? 구동사 쓰지 않아?
아니, 미션 과제 너무 안
아, 뭐야, 얘.
일단 도망가고요.
죽일 거야.
어, 잠깐만.
음.
날개를 썼다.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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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아, 옆으로 가세요. 옷.
아, 아직이요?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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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두 마리.
아직입니다.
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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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돛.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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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직 시작 아니에요. 네.
야, 안 죽어, 얘? 왼손이면 안 죽어?
죽긴 하는데 잘 안 죽습니다.
야, 근데 나 이거 쉬운 하면 안 돼?
하, 하세요. 뭐 저희가 뭐 하라 했나요?
아니, 아니, 평화로.
하세요.
진짜?
하지 말라 안 했어요.
아, 합시다.
아씨.
준비.
아, 맞다. 황금사과.
이 아이템
자, 준비, 시작!
내 아이템 완전.
아우. 아우. 훗.
잠깐만. 그런 이거 누르면 나 지금까지 난 구를 볼 수 있단 말이야.
나, 나도 알아.
아양.
피부로 자세를.
훗!
예.
아, 둘이 협동하는 게 어딨어요.
아니요.
아니, 둘이 안 맞추고, 씨.
저 홍보밖에 안 보여요. 알았어요?
안 맞추고.
내가 계속 맞힌 거야.
아, 야. 와이 뭐. 와이.
훗!
진짜.
이거 광고 아니야? 광고 와이. 알지? 나도 알아.
야!
지금 구멍으로 화살 막 들어가고 있는 거야.
네.
아이씨.
알았어, 나는 자유인이다.
잘 싸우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미친놈.
미친 새끼야!
사랑.
아, 맞았어!
당연하지, 난 명상.
아, 맞았어, 또!
야, 타이머 해놨니?
네, 해놨어요.
신경 쓰지 마.
탓! 신마을이.
아!
솔직히.
찍고 있는.
신마을이. <laughs> 여러분, 지리죠?
안 지던데.
이거 멀리서.
나 맞출 수 있어.
어, 잠깐만!
아! 내가 맞췄다.
어?
떨어지?
네.
아, 아 맞다. 아, 나, 나 왜, 나 왜 이러지? 그냥 길치가 아니고.
이게 있는데 안 만들었어.
소리가 소리 안 치는 거 뭐야?
초가서, 초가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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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죽을 것 같은데?
아, 얘가 왜, 왜 왜 왜?
에, 에, 에.
어.
어, 타이머 중지해요.
그다음 나야.
아, 그냥 시온님 하세요. 그냥 하세요.
나, 나
하세요.
잠깐, 없, 없어.
잠깐.
자,
시작.
보자. 하나, 아니, 이, 하나, 둘, 셋, 다, 여, 일곱,
한 개, 한 개,
잠깐만, 저 나갔다 올게요.
여덟,
<laughs> 타이밍 잘했다.
아홉,
열한 개.
열 개.
아니, 열 개, 내 차례.
오, 데미지 안 받았어.
내가 맵 새로 만들게. 왜?
잠깐만요.
아,
왜? 나 하잖아.
덩, 덩, 덩.
아니, 맵이, 맵에 렉이 걸렸어요, 맵에.
왜 니에?
아, 그냥 상현님 하세요.
시호가 나거든, 시호가 나거든. 들어가세요. 근데
아, 튕겼다.
아, 그래? 아, 철 없어? 어디 아래로 다 좀 있어야 된다, 칼이. 잠깐만, 잠깐만. 철로, 철로 뭐예요? 뭐야?
아, 또 튕겼어.
음, 음,
왜 이렇게 나 튕기지? 그럼 여러분, 다음 편에서 보죠. 안녕!